자, 어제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매일매일 시청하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무엇을요? 어떤 내용을요? 사실상 이슈는 불거져 있지만 중요하지 않은 종목군들은 좀 빠르게 넘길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기준에 이슈 하나 딱 불거졌어요. 그래서 시노펙스가 장중에 어떻게 했습니까? 상한가를 갔습니다. 상한가. 그렇게 해서 혈액투석기 관련해서 인증 획득했습니다. 이쪽이 상한가 가면서 나머지 혈청 관련주들도 변동성이 확장, 확장, 확장. 근데 결론은요. 상한가 풀리고 나서 뭐 전일 대비 이십 퍼센트 강세입니다만 밀리고 끝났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 하고 쳐다보는 순간 벌써 주가 너무 많이 올라가 있죠. 그러니까 철저하게 이런 경우에는 종목 검색기에 이렇게 튀어나와 줍니다. 예? 어제에 이어서 갤럭시아 머니트리 같은 경우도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포착이 되고 변동성의 확장이 나오고, 마찬가지예요. 시노펙스 종목 검색기에서 어떻게? 진입시간 얼마에? 사천삼백 원대 포착. 이거는 에이치티에스 버전이고요. 엠티에스 버전 조금 전에 캡처해드린 그 여러분들 핸드폰에 넣어두시고 보시면 돼요. 말씀드렸죠. 다음 주부터는 이 종목 검색기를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용철 전문가가 또 황효주 아나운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한 시간 동안 교육을 해드릴 거란 말이에요. 윤정두는 그 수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 이렇게 해서 이십삼 퍼센트 포착되고 이십삼 퍼센트 올라가고 상한가 안착했다가 밀려 내려올 때의 기준 차익 실현, 탈퇴 신호까지 다 나오죠. 근데 밀릴 때 차익 실현보다는 우리는 말씀을 드려요. 항상 상한가 이렇게 잔량이 쌓여 있지만 변동성에 대해서 감당이 안 된다. 펀더멘탈적인 부분은 검증받아야 된다. 성장성은 인식이 되고 성장성은 인정받을 수 있을지 몰라도 현재로서는 저평가는 아니다. 그래서 우리는 상한가에도 차익 실현을 절반 이상 하고 상한가 풀리고 이 퍼센트 밀리면 전량 차익 실현한다. 재편입은 어지간해서는 안 합니다. 왜? 시가총액 일조 미만짜리 아무리 거래대금 최상에 올라와도 이십 퍼센트까지만 따라붙습니다. 그래서 정형화된 교육 자료에 항상 적혀 있어요. 어느 날 기분 좋다고 윤정두가 매도하고 어느 날은 아이고 뭐 괜찮을 것 같아 백만 주나 쌓여있네 갖고 갑시다 이러지 않아요. 원칙은 명확히 지키십시오. 아홉 시간짜리 교육 내용의 일부를 가져다 보여드리는 거예요. 전체 교육이 아홉 시간이 아니라 거래대금 교육만 아홉 시간. 그중에 일부 내용입니다. 나머지는요. 온라인에서 교육 받으셔야죠. 그렇게 해서 시노펙스의 탈퇴 신호까지 명확하게 잡아가실 수 있는. 이슈는 계속 불거질 수 있어요. 기준 거래량만 잘 보십시오. 그리고 마찬가지예요. 갤럭시아 머니트리, 뭐 어제 저도 어찌어찌 하다가 모니터링을 일부 하게 됐는데 채널 돌리면 전부 갤럭시아 머니트리 대박 나셨죠. 축하합니다. 제가 추천드렸어요. 어쩌고 저쩌고.
아니 이거 뭐 시가총액이 얼마나 된다고 모든 언론 매체가 다 이걸 추천해? 예? 윤정두 말씀드리지만은요. 이슈가 불거지면서 변동성이 확장이 됐고 지금 현재 기준에 저평가 상태는 아니다. 검증 받아야 된다. 다만 거래가 터져 있기 때문에 거래가 터진 부분에 대한 변동성의 기준이 종목 검색기에 튀어나오고, 그리고 검색기에 튀어나올 때 포착이 되면 여러분들이 여유자산이 요만큼, 아니 이 종목을 뭘 어떻게 알고 이만큼 들어갈 거예요? 조금만 들어가서 지금 보시면 이 폭이 이 폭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래도 좀 지극히 정상적이다 하는 종목군들의 폭은 예를 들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등락 폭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삼 퍼센트, 오 퍼센트, 그리고 눌림목 한 일, 이 퍼센트, 이, 삼 퍼센트 좀 감내할 수 있는 수준이 돼야 되는데, 예를 드는 거예요. 이 종목이 꼭 그렇다는 게 아니라 올라가는 건 좋은데 밀려 떨어질 때 순식간에 급격하게 칠 퍼센트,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상한가에서 다시 고점에서부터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아니 그걸 어떻게 매매를 해요? 어, 매매할 수는 있죠. 명확하게 꺾이면 어? 일반적으로 뭐라 얘기를 해요? 아, 삼 퍼센트 밀리면 차익 실현하십시오. 삼 퍼센트 밀리면 손절하십시오. 이런 종목을 삼 퍼센트 밀리면 손절했다가는 하루 종일 손절만 하고 있는 거야. 어? 그러지 않겠어요? 그래서 일봉으로 놓고 보시면 결과론적인 내용에 어 이거 되게 굉장히 강하게 갔네 이런 생각하실 수 있는데, 분봉으로 들여다보시면 저 변동성에 여러분들이 실질적인 대처가 굉장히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시가총액이 큰 종목 위주에서 들여다본다. 그렇게 하더라도 시가총액 이조에 형성돼 있는, 또 오늘 거래대금 얼마예요? 천오백억 이상 이천억 가까이 터진 위메이드 같은 경우에도 십오 퍼센트까지 변동성 나오고 꺾여질 때 어때요? 무섭게 꺾여져요. 오 퍼센트 이상 막 밀고 내려가요. 그래서 쉽지 않다는 거예요. 종가상으로 아 어제 대비 십일 퍼센트 올라왔어요. 대박 나셨죠? 장중 실시간으로 아 이거 어떻게 할까요? 아이고 선생님 이거 어떻게 해? 아이고 십오 퍼센트 올랐는데 아이고 이거 다시 오 퍼센트 밀렸어. 이거 어떻게 해? 그럼 대부분 다 꿀 먹은 벙어리일걸? 무조건 갖고 갑니까 그러면 또? 그래서 그러한 부분을 기술적으로 대처한다는 거예요. 위메이드 같은 경우는 그나마도 시가총액이 얼마? 이조 원까지 올라와 있고, 또 그나마도 거래대금이 터진다 하면 시, 그 거래대금 최상위 십 위 안에 들어와 있고, 또 그나마도 메이저들 쪽에서 외국계 기관 투자자, 국내 기관 투자자가 지금 현재 팔 퍼센트 수준의 매수가 돼 있어요. 언제부터요? 구월 이십이일부터. 구월 이십이일부터 팔 퍼센트 수준. 대략적으로 지금 얼마? 이백팔십만 주 정도인가요? 주식수는요, 삼천삼백팔십만 주입니다. 아니 그 정도는 알아야 위메이드에 대한 전략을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냥 뭐 보도자료 나온 거 정리해서 나와가지고 윤정두가 생각해낸 것처럼 얘기하면 그건 나쁜 사람들이 하는 짓이지.
결론적으로 위메이드의 경우는 들여다보실 수 있습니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그 근거가 있어야 돼요. 그 근거가 여러분들 다 아시고 채널 돌리면 나오는 그런 내용이면 안 된다는 거야. 어떤 내용인데? 아, 위메이드가요, 삼 분기 실적이요, 되게 좋아졌어요. 아, 삼 분기 실적이 크게 개선됐어요. 아, 그리고 회사에서 아이알인데 되게 되게 좋대요. 그러면 안 돼요. 왜요? 삼 분기 실적이 개선됐어도 올해 적자예요. 내년에 실적 개선이 된다 해도 순이익이 천억이야. 그것도 영업의 수지 이외에. 그러니까 결론은 이십오 년도까지 갔을 때 전망치 좋게 나온 게 천칠백억인데 그러면 뭐 조금 저평가다라는 인식은 가져볼 수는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시가총액이 이조니까. 결론적으로 어떤 맥락에서든 현재 기준에서는 펀더멘탈적인 부분은 검증받아야 된다는 거고, 그리고 굉장히 긍정적인 거 하나는 공매대차 상환 부분도 있었겠지만 외국인과 기관들의 수급, 그러니까 외국계 기관 투자자 그리고 국내 기관 투자자 그들의 수급이 상상을 초월한다. 구월 이십일일 이후에 단기적으로 팔 퍼센트 그런 케이스 종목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뭐 반도체 소부장 쪽에 어, 대략 오에서 십삼 퍼센트, 십오 퍼센트까지의 단기 수급이 들어온 거는 있는데 여타 업종에서 이렇게까지 수급이 들어온 건 드물어요. 그러니까 위메이드가 기업의 내재 가치는 검증을 받아야 되는 거고, 그리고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 심리적인 부분은 말씀드린 것처럼 수많은 보도자료 그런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는 있대. 그것이 아 이거 호재인가요? 악재인가요? 그거는 결국은 수급에서 답변을 주는 거죠. 누군가가 매수를. 그러니까 결론은 시장에서의 수급이라는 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메이저들의 매집, 그리고 또 하나는 거래대금이 터지느냐예요. 메이저가 매집을 안 해도 거래대금 터져서 움직이는 게 뭐예요? 바이오, 또 얼마 전까지의 이차전지, 또 지금의 누구? 로봇 관련주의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집은 안 하는데 그런데 거래대금 터트리면서 이슈 터질 때마다 거래대금 터지면서 변동성이 확장이 나오죠. 결론적으로 위메이드는 어느 쪽이냐라고 했을 때 팔 퍼센트 수준의 매집이 돼 있고 거래는 터지는 날 터져요. 터지는 날. 그러니까 최근에 거래 빵 터졌다가 거래가 완전히 둔화돼 버렸죠. 그리고 나서 십이월 첫 거래일에 거래가 터져준 겁니다. 그 거래 대금이 터졌기 때문에 변동성이 십오 퍼센트까지 가볍게 움직였죠. 왜 가볍게 움직여요? 회사에서 아이알에서 회사에서 보도자료 내서 그것은 명분인 거고 수급이 또다시 유입되면서 변동성이 확장된 거죠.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결론은 이제는 천오백억 이상을 봐야 돼요. 그리고 오늘 삼백만 주 수준 터졌는데 그거 갖고는 안 돼요. 월요일 날은 사백만 주 이상을 봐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기준거래량 사백만 주에 시간별 거래량 플러스 양봉. 그렇다면 변동성 십오 퍼센트 이런 수준이 나올 수 있어요.
검색기에 맨 처음 터져 나온 게 십일월 팔일 날 사만 팔천 원이에요. 그게 육만 이천육백 원까지 단기간에 치고 갑니다. 그럴 때는 계속 거래가 터져 있고 수급이 들어오기 때문에 계속 종목 검색기에서 포착되고 또 차익 실현 범위 설정되고, 오늘은요, 오래간만에 거래가 완전히 죽어 있다가 오래간만에 개장 초부터 아홉 시 팔 분인데 벌써 십삼만 주가 터졌어요. 그러면 오늘 최소 백삼십만 주, 백오십만 주, 이백만 주 그 이상 터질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때 기준에 오만 육천 원, 그리고 장중 고가가 육만 천오백 원 찍었나요? 그런 흐름이 나와준 거예요. 결론적으로 검색기에서도 이렇게 계속해서 포착이 되죠. 포착이 되고 변동성이 확장이 되고, 다만 아직까지는 거래가 계속 수반되어 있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변동률이 그렇게 작지만 않습니다. 그래서 쉽지 않다는 표현 드린 거예요. 그래서 리스크 관리하시고 비중 조절을 잘 하셔야 되고, 결론은 전거래일 대비해서 팔십 퍼센트가 아니라 전체 시장의 거래대금, 최상위 종목의 거래대금 그 비율로 맞춰놓고 볼 때 오늘 삼백만 주지만은 월요일은요, 변동성 확장을 보시는 거잖아요. 사백만 주의 거래가 터져주고 움직임이 나와줘라. 그래서 그 기준입니다. 이거 아홉 시간짜리 교육이라고 그랬죠? 지금 아홉 시간 교육 못 하잖아. 시리즈로 할 수도 없잖아요. 나중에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수익부터 내시고 저런 교육은 온라인상에서 추가적으로 받으십시오. 그리고 차트 마지막으로 빠르게 넘겨드리면서 보여드립니다. 이 차트 범위에 보시면은 대단하죠. 대단합니다. 그래서 저 차트 기준에 이제 땡겨놓고 보여드리는 범위는 에, 최근 것만 월봉에서 보여드리게 되는데, 예전에 이십일 년도 사 분기에요. 대체 불가 토큰 뭐 이런 쪽에 메타버스 이런 쪽에 테마가 어마어마했죠. 그때 당시에. 시가총액 팔천억짜리 위메이드 시가총액 칠조까지 땡겼어요. 삼 개월 만에. 뭐 템버거? 에코프로만 있는 게 아니에요. 거래대금 터지고 변동이 나오면. 다만 거기서 최고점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거는 펀더멘탈이 검증이 돼야 된다. 저평가 아니다. 그것만 인식하시면 돼요. 지금도. 지금의 기준에 이백구십만 주입니다. 외국인 기관 쌍끌이 매수. 이백구십만 주면 삼천삼백팔십만 주 팔 퍼센트대 매집이 된 거예요. 매수 평균 단가가 개인들이 뺏긴 물량이 오만 원 수준이에요. 프리미엄 높지 않아요. 팔 퍼센트면. 그 팔 퍼센트의 기준 잡으면 대략적으로 평균 단가 오만 원 대비해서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그럼 얼마예요? 육만 오천 원에서 칠만 오천 원의 매집에 대한 목표 주가를 설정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앞전에 주봉에서든 월봉에서든 매집에 대한 평균 단가를 설정해 드린 거고, 수급, 개인 수급을 보여드린 거고, 아침 열 시에 캡처해서 여러분들께 노란톡에 오픈해 드릴 때 거래가 오늘 터질 수 있습니다. 일봉 기준에서는 최소 삼백만 주에서 오백만 주까지 나올 수 있습니다. 거래가 터지면 터질수록 변동성은 확장될 겁니다. 이런 교육 꾸준히 해드리고 있어요.
시간 없으니까 온라인상에서 추가 교육 받아야 된다. 그것만 인식을 잡으십시오. 그렇게 하고 다음 주에 갭상승, 일봉, 주봉 갭상승으로 출발해서 나와준다면 거래가 수반되는 거고 목표 주가 설정할 수 있는 거고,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선배분들처럼 와, 위메이드예요. 위메이드, 어우 수익 감사해요. 양손 가득히 맛있는 거 사서 방송국 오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요, 잠시 물 한 모금 마시고 와서요, 복귀 교육 추가적으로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보이시죠? 디자인 아주 산뜻하게 이쁘게 바뀌었습니다. 나 이사, 나도 이런 종목 사고 싶어요. 응? 계좌 검사해 보면 다 시퍼래. 시퍼런 이유는 별게 없어요. 펀더멘탈이 뒷받침되지 않거나 거래가 뒷받침되지 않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죠? 기술적으로 보던가 기본적으로 보던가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뭐 수익 복귀를 할 텐데, 우리가 교육해드리는 종목도 검색해서 튀어나온 종목, 오늘 같은 경우 시노펙스, 어제 같은 경우에도 튀어나온 갤러리아, 머티, 머니트리, 그리고 위메이드 같은 경우, 그다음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십일월 내내 오픈이 됐었던 그런 종목이죠. 그런 종목에서의 수익 성범위, 그리고 방산주들 오늘 뭐 대단했습니다. 현대로템도 그렇고 한국항공우주도 그렇고 에이치피에스피는 뭐 일주일 내내 폭발적인 시세가 나온 거죠. 사 퍼센트에 달하는 매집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주성엔지니어링, 또 크래프튼의 탄력적인 반등 추세의 흐름. 저런 종목군들의 기준을 주력주부터 가지고 계시고 또 교육 종목 위주로 들여다보시다 보면 이렇게 종목 검색해서 시노펙스, 갤러리아, 머니트리, 위메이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얼마나 자산에서 요만큼 진짜 눈에 보이지 않을 뭐 말 그대로 한 주. 그럼 왜 아예 안 하면 되지? 한 주를 매매를 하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냐라는 말씀을 설정을 해드리는 이유는 분봉 그리고 일주월봉의 기준에 대형주들 같은 경우는 분봉에서 거의 멈춰져 있잖아요. 변동이 작으니까. 근데 일주월봉 크기는 이렇게 추세가 있죠. 어, 마찬가지입니다. 변동성이 큰 종목의 분봉을 놓고 보시면서 그 분봉을 결과가 빨리빨리 나오잖아요. 아, 거래가 터지면 윗방향으로 크게 올라오는구나, 뭐 이런 내용들. 그 내용을 보시면서 대형주의 일주월봉에 대한 복귀 교육이나 예상 교육을 해볼 수 있다. 그 말씀 드리는 거예요. 누적적인 수익 범위 보시면은 지금 뭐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일 위에 있으니까 뭐 항상 말씀드리긴 하는데 지금 투자 경고 진입돼 있기 때문에 우리로서는 한 발짝 뒤에서 그냥 관망의 기준으로 설정을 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두 번째 두산 로보틱스는 진행형입니다. 아, 오늘 많이 밀렸어요. 거짓말쟁이들 수요일 날 그냥 급락 십오 점 칠칠 찍었다가 곤두박질 쳐서 마이너스까지 내려왔던 흐름에 채널 돌리면 다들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 어떻게 하지 대답도 못하는 상황에 윤정두가 삼월 이십삼일에 에코프로를 놓고 보십시오. 에코프로의 시가총액 이천육백만 주 수준이었으니까요. 십삼 조까지 올라왔었단 말이에요. 삼월 이십삼일 날 구 퍼센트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십 퍼센트까지 순식간에 십오 시 넘었을 때. 그게 이차 전지의 변동성 올해 가장 크게 확대됐던 첫 번째 스타트예요. 칠월이 아니라. 왜 그럼 그때도 막 공매도 때문에 그렇다라고 얘기하지 왜. 그렇게 밀려 내려오고 십삼 거래일 만에 사십만 원까지 밀려 내려왔던 주가가 십삼 거래일 만에 팔십이만 원. 더블이 납니다. 십삼 조짜리가 이십육 조까지. 이십 조였죠. 이십 조까지. 고점 인식이 잡히지 않는다는 거예요. 두산 로보틱스 오늘은 교육 내용이 없어요. 온라인상에서 주말에 해드릴 건데 두산 로보틱스 다음 주에도 또 이번 달 내내 보실 수 있습니다. 숨겨진 내용들이 많아요. 굉장히 많습니다. 수급 범위에서는 연기금의 수급에 대한 해석, 그리고 보호예수 풀리는 물량에 대한 해석도 해야 돼요. 그래서 정점의 인식이 아니니까 또 목요일 날 십이 퍼센트 폭등 이후에 금요일 날 사상 최대치 고점 찍고 눌림폭입니다. 이 부 시간에 교육할 때 자료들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위메이드의 추세적인 흐름 다음 주에 거래만 일부 실려준다면 충분히 나올 수 있다. 나머지 종목군들의 흐름 반도체 소부장의 사상 최대치 신고가 랠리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죠. 그런 흐름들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선배분들 다 교육 받고 지금 들어오셔서 나도 교육자료 주세요. 그러면 방송 교육자료와 함께 윤정두가 직접 집필한 주린이가 꼭 보셔야 되는 필독서 캔들 도서자료 한 권을 무료로 드립니다. 그 도서자료가 우리나라 전 증권사 임직원분들의 교육 교재로 사용된 자료예요. 누가 만든? 윤정두가 만든. 여러분들 선배분들은 어때요? 그 자료를 다 잘라서 스프링 노트에 붙여서 손글씨로 써서 그렇게 해서 공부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수익들을 내는 거예요. 이런 수익들을. 어? 이런 수익들을. 이번 주에만 십일월 십칠일 이번 주 십일월 십칠일 이후에 이번 주에만 내신 수익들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께 써 있죠. 이렇게 뭐라고 써 있어요? 그 위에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 공 이십, 어, 공 시 이십 분부터 계속 시청한 보람이 있네요. 두산 로보틱스, 레인보우 로보틱스, 에이치피에스피, 신라젠 등등. 와우. 새벽에도 공부를 하시고 그 수익을 잡아내는 거예요. 주간 단위 내내 사상 최대, 최대 고점 찍었죠. 누가? 에이치피에스피, 두산 로보틱스가. 그 흐름들 다 여러분들 수익으로 십이월에도 계속 가져가시고 그 수익 만끽하시고요. 그리고 종목 검색기 무료로 다 드리니까 받으시고 다음 주부터는 이용철 전문가 또 황효주 아나운서와 함께 종목 검색기 만드는 방법도 배우시고 교육 내용 수식 넣는 방법도 배우시고 수익이 목적이시잖아요. 검색해서 포착되는 종목 가지고 이렇게 대박 내시란 말이에요. 지금 하루 이틀 나왔어요. 누가? 두산 로보틱스 십일월 십오일부터 사만 육천 원부터 구만 얼마 칠천 원대까지 더블 이상의 와우. 그리고 나서 나머지도 뭐 심텍이라든가 계속이죠. 매일매일 나옵니다. 종목이 많이 나오진 않아요. 응? 이천사백 개 종목에서 하루에 나와봐야 한 페이지에 몇 종목 없습니다. 그러한 수익 범위 내에서 추가적으로 일조 미만, 삼천억 이상 일조 미만의 종목도 간헐적으로 나옵니다. 그 종목군들의 상한가 안착의 흐름까지 전부 가져가십시오. 아시겠죠? 저는요, 잠시 쉬었다가, 예? 맨 마지막으로 오늘 어떤 종목 복귀할까요? 두산 로보틱스는 오늘 없다 그랬잖아요. 응? 이 부 시간에 있고. 그러면은 에이치피에스피 복귀 교육 하셔야 될 거 아닙니까? 잠시 후에 다시 뵙겠습니다.